블록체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과 체인을 구분해서 각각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록이란 데이터들의 해시값을 이용해서 사슬 형태로 연결되어 변조 여부를 쉽게 알아낼 수 있는 저장 구조가 되겠습니다. 요 어, 블록 구조를 보시면 예, body 부분과 헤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body 부분은 거래 내역들이 들어가죠. 어, 티엑스 원 거래 일, 여기 송신자와 수신자, 금액 뭐 이런 형태로 데이터들이 쭉 쌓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것이 한 이천오백 개 거래 정도, 한 블럭에 이천오백 개 정도 어, 거래가 포함되게 되어 있고요. 요 내용을 요약한 정보가 헤드 정보에 들어가 있는데, 요 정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 보면 먼저 각 거래들의 해시 값을 이용해서 계층적으로 요 거래의 해시 값을 이용해서 해시를 만들고, 또 그 상단의 해시를 만들고, 또 해시를 만들어서 이 해시 값이 궁극적으로 Merkle root에 들어갑니다. Merkle root에 들어가게 되고, 요거는 이전 블록의 해시 값이라고 해서 이 직전에 만들어진 블록의 에, 헤더에 대한 해시 값입니다. 해시 값이 들어가고 만들어진 시간, 난이도, nonce 값은 요것은 값을 조절해 가면서 어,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nonce를 찾는 기, 예, 찾는 것이 사실은 채굴 과정이 되는데 그러한 그 nonce 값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헤더 정보가 만들어지면 이 헤더 정보를 가지고 다시 이 헤더 정보를 이용한 해시 값을 만듭니다. 해시 값은 예, 이렇게 가서 이 블록에 이 블록의 어떤 그 식별자가 됩니다. 식별자가 되고요. 요 헤더, 어, 어, 헤더의 해시 값은 이 블록 자체에 보관되는 것은 아니고 별도의 인덱스 구조를 가지게 되는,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 블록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초창기에서는 일 메가바이트였는데 지금은 좀 늘어나서 이 메가바이트로 좀 조정된 상황이고요. 이 블록은 십 분에 한 번씩, 십 분에 하나씩 이 만들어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블록은 알아봤고 어, 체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인이라는 것은 블록과 블록 간의 연결인데, 블록이 해시값으로 연결되어 변조 여부를 쉽게 알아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요 해시값은, 요게 이전 블록 해시값은 이전에 있는 이 블록의 헤드의 해시값입니다. 이 해시값을 여기 저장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시값이 여기 저장되는 것인데, 만약에 이쪽 블록에 어떤 변조가 일어났다고 하면 이 해시값하고 얘가 보관하고 있는 해시값하고 틀려질 것입니다. 그래서 당장 변조 여부를 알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변조 여부를 알 수도 있을 뿐더러 어, 해시값은 유니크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 식별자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에, 나의 앞에 에, 블록은 이것이다. 아, 이런 식별자 역할도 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블록들이 이렇게 이렇게 쭉 연결되는 구조, 이게 블록, 어, 블록 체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돼서 블록체인을 형성하고, 이 형성된 블록들은 하나의 노드, 노드에 저장이 되고, 되고요. 되고요. 어, 이 형성된 블록들은 하나의 노드에 예, 저장이 되고, 이 노드들은 인터넷 상에 있는 수십만 의 컴퓨터에 복제가 되어서 서로 같이 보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몇 개의 컴퓨터가 해킹을 당해서 데이터가 변조되더라도 남아있는 어, 노드들로부터 새로 다운받아서 에, 복구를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스템 안정성이 예, 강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수십만 대의 컴퓨터에 분산 저장된 구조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앞에서부터 해시 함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해시 함수는 뭔가 하면 임의의 길이를 가진 데이터를 입력받아서 고정된 길이의 값을 출력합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육 비트를 내놓게 되는데요. 이것은 뭐 hello를 넣든 또 hello 점을 넣을 수도 있고, 또 뭐 책 여러 권을 넣을 수도 있고, 아무리 많은 데이터든 어떠한 데이터를 넣더라도 결과값은 이백오십육 비트가 나오는 것입니다. 한번 넣어볼까요? 이 해시 함수에 들어가게 되면 결과가 나오는데 모두 이백오십육 비트로 나오고요. hello하고 hello는 점 하나만 붙은 차이인데도 불구하고 나오는 값은 뭐 전혀 다른 값이죠. 이렇게 랜덤하게 나온다는 것이고요. 책 한 권로도 마찬가지로 이백오십육 비트로 나온다. 이렇게 돼서 고정된 이백오십육 비트가 나오기 때문에 이 비트, 이 값을 가지고 어, 유니크하게 어떤 블럭을 찾아가든 또는 거래를 찾아가든 이 값으로 찾아간다는 것입니다. 그 간단히 살펴보면 해시 함수는 단방향 암호화 기법이고 고정된 길이의 문자열을 어, 내놓는 것이고, 특정 입력에 대해서 입력값이 같으면 언제나 어, 같은 값을 내놓는다는 것이죠. 어, 비슷한 입력값에도 전혀 다른 값을 출력한다. 이거 비슷한 입력값에도 전혀 다른 값을 출력하는. 그래서 어, 해시 함수를 어떤 유추를 해서 어, 내가 결과값을 어떻게, 어떻게 조정하겠다, 이런 것이 전혀 먹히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